대부동에 있는 태양광 주택입니다. 6년 전 태양광 발전기를 설치해 지금까지 설치비 이상의 전기료를 절감했습니다.
1월 달에 나오고. 예, 옆집에 비해서 옆집은 한 5, 60만 원 정도 나온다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절반 수준에도 못 미치는 금액을 내고 있으니까 저희는 그만큼 편리를 보고 있는 거죠.
이처럼 태양광 발전의 장점은 저렴한 전기료입니다. 게다가 환경 친화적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 태양광 발전을 이용하는 주택이 늘고 있습니다. 시는 올해 50가구의 설치비를 지원할 예정으로 지난해보다 3배 이상 많은 시민에게 혜택이 돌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 그린홈 100만 호 보급 사업의 일환으로 설치비의 절반가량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개별 주택의 전기요금 절감은 물론 고유가 시대, 지구온난화 시대에 대비할 수 있는 친환경 시설이므로 정부 보조금 이외에 안산시 자체적인 지원금을 수립을 해서 향후 지속적으로 지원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에 시는 지속적으로 태양광 시설 보급 사업을 확대 추진해 신재생에너지 확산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안산시 뉴스 이혜미입니다.